깨닫지 못하는 자는 이를 음모로 부릅니다. 음모 같은 것은 없습니다. 참과 거짓이 있을 뿐입니다. 미군이 중국 한첩 99명을 체포, 압송한 작전, 이른바 코드명 99는 역사가 될 것입니다. 그 배경과 목적을 아주 짧게 요약하였습니다. 지난 2020년 4월, 우리나라 총선에서 엄청난 부정이 있었습니다. 같은 해 11월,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도 또한 엄청난 부정이 있었습니다. 미국 부정 선거 사례의 아주 짧은 동영상들을 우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My dog voted in the 2020 election. And how did you find this out? Uh, I got an email that now won't open because the server is down. Apparently. Um, so. Now she has her microchip number as her social security. I went to the voting place, you know, looked under her name and everything, told them her social security number. All of her vet records are gone now. And she had already voted. Shredding and recycling right here outside where the ballots are. Oh my God. Jim Miller Park, shredding and recycling. Susan Knox, November the 20th, Friday morning. I'm watching all of these ballots being shredded now. Unbelievable. Knox, November 20th, Jim Miller Park. There goes the shredding truck out the gate right there. That I saw shredding ballots, and I called the police twice. No one came. They just shredded uh, many

都可以,的都可以的因为，因为他那个油墨油油那个印刷的是不一样的，印刷不一样是吧？对啊，因为你你仔细看一下，他那个选票的那个印刷是不一样的。那个没关系，呃，我会看着看着那个图片来来做这边。然后到时候你们这边发物流的话，<对>怎么发？ 因为我这边订的话，就是大大量的订这样子。大量订，那个发物流的话，一般也好像也也要好几天哦，物流比较慢。发国际可以吗？我看一下，发国际好像是也是走物流啊。可呃，可以走是吧？我这边你这边费用的话，多少多少钱打印一张？我这边现在叫人给你转。啊、呃，那个跟上次一样啊。OK OK，好好好。 哦，我知道了，你再把二维码发我一遍，谢谢。啊啊，然后那个还还欠你点，那个啊，知道<我>，OK，好,好，好，好、嗯。 지난 2020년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미국 전역에 걸친 중국 공산당의 개입으로 엄청난 부정선거가 일어났습니다. 결국 트럼프 대통령이 선거에서 패배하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한 측근 변호사가 그 엄청난 부정선거의 실태와 함께 미국 국민들과 트럼프 대통령의 분노를 피력하고 있습니다. just like chinese money. take a look at georgia. it's overflowing in our state government with people connected to chinese money, or even by blackmail. these are the tactics of the communist party in china. so they are, in effect, i believe, almost in control of people that are running our country. I feel the movement. Some people say that people are giving up hope. I don't believe that's the case. I feel the rising anger and the rising disgust of the American people. They are not going to allow this to happen to their country. That spirit in America still exists in 2020. The president needs to feel it. He needs to go out like he's done before and listen to the people. He'll feel their energy, he'll feel their passion. 지난 4년 동안 절치부심, 와신 상담한 트럼프는 작년 11월 다시 미국 대통령에 재선되었습니다. 오랜 세월 부정선거의 악몽 속에 시달려온 트럼프 대통령은 당선 직후 즉시 똑같은 고통 속에서 때를 기다리고 계시던 한국의 윤 대통령을 찾았습니다. 윤 대통령께서는 즉시 화답을 하셨고 모든 것을 건 승부수를 띄웠습니다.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북한 공산 세력의 위협으로부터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우리 국민의 자유와 행복을 약탈하고 있는 파렴치한 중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 계엄을 선포합니다. 계엄 당일 늦은 밤 수원 성관이 연수원에 위치한 중국 공산당 비밀 전산 요원들의 아지트인 외국인 공동 주택에 미리 대기하고 있던 미정보국 소속 블랙 옵스 요원들이 취침 중이던 중국 공산당 간첩 수십 명을 체포합니다. 이른바 코드명 99작전입니다. 미정보국 블랙옵스 요원들에 의해 체포된 중국 간첩들은 그날 밤 버스에 실려 평택 캠프 헌프리 미군 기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대기하고 있던 미 공군 수송기에 실려 일본 오키나와 미 공군 기지 가데나 에어베이스로 압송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가짜 뉴스라고 모 SNS에 글을 올렸던 평택 미군 기지 내의 모 한국인 공보관이 워싱턴의 긴급 명령으로 일체의 SNS 활동을 금지 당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작전의 가장 큰 목적 중에 하나는 바로 중국 공산당의 지령을 받고 있는 한국의 중앙선관위가 전 세계의 선거를 조작하고 있는 이른바 세계선거조작 시스템의 본산지인 A웹을 수사하기 위한 것입니다. 구속중인 윤대통령께서 헌법재판소 에 이미 e a w p 의 사실조회를 정식으로 신청해놓으셨습니다. 차후에 있을 e a w p 수사의 법적 근거 를 마련해놓으신 것입니다. e a w p 은 지난 2013년에 설립되었습니다. 중국 공산당이 전세계의 선거를 조작하기 위해 막대한 자금을 투입 하고 한국의 중앙선관위가 그 조작 내부 시스템을 만들고 관리하는 구조로 그 조직이 작동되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나라의 국민 주권이 이 조직에 의해 유린 찬탈되었습니다. 미 정보국 요원들에 의해 체포 압송된 중국 간첩들에 대한 수사는 이미 다 끝났습니다. 수사 결과 보고서도 이미 다 트럼프 대통령에게 전달이 되었습니다. 이 중국 간첩들의 현행범 체포는 트럼프 대통령이 오래전부터 확보하려고 했던 실체적 증인 증거물입니다. 다만 트럼프 대통령이 언제 칼을 뽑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칼은 칼집에 꽂혀 있을 때가 가장 무서운 법이므로 적들이 가장 두려워할 때를 기다려 그때가 되면 기꺼이 그 칼을 뽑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가 결코 오래가지는 않을 것입니다. 일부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과의 거래협상용으로 이 카드를 사용할 것이라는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조직적인 전 세계의 부정선거 시스템은 향후 수십 년, 수백 년에 걸쳐 그 국가의 국민 조건을 좌우합니다. 거래의 대상이 아닙니다. 결코 그런 상업적인 거래는 없을 것입니다. 다만, 대한민국의 입장으로서는 이 작전 때문에 윤대통령의 희생이 뒤따랐습니다. 다행히 트럼프 대통령이 이런 윤대통령의 은혜를 잊지 않고 한국은 미국의 자산이다. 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 세계에 선포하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윤 대통령에 대한 의리를 결코 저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